자, 부동산 공법 강의하는 김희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작년에 이어서요, 올해 오월 달에 아, 특강을 진행합니다. 어떤 특강이냐면요, 합격노트, 그 유명한 합격노트. 기본적으로 합격노트 특강을 들으시면 육십 점은 확보가 되는 거예요. 이게 딱 한 권으로 정리가 되거든요. 자, 요 교재가 있고요. 자, 이 효능이 뭐냐? 그러면요, 이론하고 문제를 같이 풀어요. 곧바로 이론 배운 다음에 문제를 곧바로 이제 적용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자, 우리가 배운 삼월달, 사월달 두 달 동안 어떻게 했죠? 이론도 했고 기출문제도 다 했어요. 근데 이게 너무너무 깁니다. 그래서 나는 시간이 없다, 간단하게 나오는 것만 정리하겠다, 이런 분들이 필요한 특강입니다. 그런 분들은 반드시 들으셔야 되고요. 흩어진 내용, 너무 많은 내용을 싹 임팩트 있게 정리해 드리거든요. 딱 오시면요, 아, 이런 강의도 있구나, 이런 느낌이 좀 드실 거예요. 특히 시간이 좀 많이 없으신 분들, 음, 가성비 끝판왕이거든요. 시간을 엄청나게 절약해 드립니다. 시간을 줄이면서 육십 점 이상 나올 수 있는 특강이거든요. 불필요한 내용이요, 답으로 안 나온 내용은 과감하게 버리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걸 듣게 되면 육십 점은 안정적으로 깔고 가는 겁니다. 본시험에서. 정확히 하셔야 돼요, 대신. 자, 반드시 맞춰야 될 내용만 선별했어요. 그러니까 문제도 많지 않습니다. 문제 중에서, 기출문제 중에서 다 집어넣는 게 아니라 매년 나오는 것들, 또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만 뽑아놨거든요. 따라서 문제 적용 스킬, 요거를 같이 하시면요, 여러분 정답 찾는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정답 찾는 아, 특강이다, 이렇게 명칭을 부교재로 붙였습니다. 합격 노트지만 정답 찾는 특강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 특강이 이루어질 거고, 자, 누가 이걸 들어야 될까? 수험생들 다 들으면 좋아요. 사실은 다 들으면 좋은데, 자, 특히 어떤 분이냐면 하루에 정리하고 싶은 분들. 이게 뭐 이 주에 걸쳐 하긴 하지만, 자, 지금은 자, 하루에 다 끝내버리면 따라오질 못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나눠서 할 거예요. 제가 이 주에 걸쳐서 이론 플러스 자, 기출특강을 한꺼번에 싹 다 정리하시는 겁니다. 자, 불필요한 내용을 제거하고요, 나올 것만 딱 외우고 끝내시면 돼. 자, 나올 것만 외우고 끝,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직장인들, 시간 없으신 분들, 자, 육아맘, 공부 시간이 엄청 부족하다, 뭐부터 할지 모르겠다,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이것만 하시면요, 육십 점 나와요. 들어오실 때 요 자료, 요 교재 하나 갖고 오셔야 돼요. 요 교재가 한 이백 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이게 전 범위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론 플러스 문제도 다 요 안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계속 한 다섯 번씩만 반복하시면 무조건 합격해요. 자, 학원 특강을 등록하시면요, 복습 인강은 시험일까지는 제공해드려요. 자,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궁금하시죠? 오월 십일일 날 한번 진행하고 오월 십팔일 날 진행해요. 두 번 진행하는 겁니다. 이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상하로 하는 거예요. 이게 따로따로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는 국계법, 도계법 이렇게 정리하고, 나머지 분들은 십팔 일 날 나머지 분들 이렇게 정리하거든요. 시간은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음, 임팩트 있게 이렇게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디서 합니까? 박문각 노량진. 작년에 이어서 노량진 학원에서 진행하니까, 아, 여기는 여러분들 그 어떻게 등록합니까? 이런 분들은 여기 전화하시면 돼요. 특강이라고 해서 뭐 무조건 다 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진행하는 일 년 내내 하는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합격노트 특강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내가 공법 너무 많아, 난 다 못하겠어, 전범위 못하겠어, 이러신 분들은 요 한 권으로 끝내세요. 한 권으로 계속 돌려가면요, 점수가 딱 나오게 돼 있습니다. 물론 고득점보다는 육십 점 정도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이 특강을 듣는 게 좋아요. 그리고 계속 반복적으로 요 한 권으로 단권화시켜서 공부하시면 육십 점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특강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